여러분 안녕하세요. 번거로운 임지입니다. 다들 어렸을 때 물장난 한 번쯤은 해보셨을 겁니다. 물 호스 끝을 엄지손가락으로 막고 강력한 수압으로 화단에 잘 살고 있는 개미집을 박살내거나 친구를 조준하며 아주 즐거웠던 기억이 있죠. 사이코패스였나? 아무튼 지금 나이에 물장난하긴 좀 그렇고 종종 화장실 청소를 하다 보면 강력한 수압이 필요할 때가 있는데요. 샤워기를 사용하면 되긴 하지만 아무래도 용도가 다르다 보니 청소에는 만족스럽지 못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주 간단히 설치할 수 있는 높은 수압의 욕실 청소용 스프레이건을 설치해 볼 텐데요. 인터넷에서 청소 수전, 욕실 스프레이건 등 아주 다양한 제품과 종류가 있는데 결국 설치하는 방법은 동일하고 쉽게 생각하면 샤워기 헤드만 변경하는 것과 다를 게 없습니다. 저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십오 달러 정도에 구매했는데 국내가 훨씬 저렴하거나 구성이 좋은 경우가 많으니 이 영상 한번 보시고 필요하시면 비교해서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사실 대부분이 중국에서 가져오는 제품이기 때문에 국내 제품들도 로고와 색상 정도만 다르다고 보시는 게 편합니다. 구성품을 살펴보면 원산지 표기가 따로 없어도 딱 중국에서 온 것 같죠? 아무튼 구성품은 잠글 수 있는 조절형 T형 밸브, 샤워기 호스, 스프레이건 헤드와 고리형 거치대로 구성되어 있고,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 혹시 모를 유격을 감싸줄 테프론 테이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게 한 세트였어요. 그리고 설치 전 필요한 공구는 수전에 너트를 풀어줄 몽키 스패너 하나면 됩니다. 설치 방법은 아주 간단한데 기존 수전에서 T형 밸브를 설치해 추가 수로를 하나 빼준 다음 그 수로에 호스를 연결해주고 물이 이쪽에서 올라오고 기존에 쓰던 수로 그리고 추가 수로 여기에 스프레이건 헤드를 끼워주면 설치 끝입니다. 짠! 이러면 설치가 끝나는 거예요. 이걸 수로에다가 꽂아주고 기존 수로는 연결을 해주고 열었다 닫았다 끝입니다. 설치가 굉장히 쉬운데 비데가 설치되어 있다면 T형 밸브가 두 개가 설치되니 설치 전 미리 수로 구성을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 설치하는 곳은 대부분 변기 조절대가 설치된 수로이고 쓰임새를 보면 온수가 필요한 것도 아니라 저도 여기에 설치할 겁니다. 가장 먼저 변기에 물이 공급되는 밸브를 시계 방향으로 돌려서 완전 잠가주시고요. 저희 집에는 비데가 설치되어 있기 때문에 T형 회색 플라스틱 밸브를 보실 수 있습니다. 수로 구성에 따라 다르지만 저는 비데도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기존 것과 추가로 T형 밸브를 두 개 사용해야 합니다. 몽키 스패너로 수로를 모두 해체해 주시고 그 다음에는 어떻게 설치할지 수로를 구성하고 설치해야 합니다. 제가 가진 T형 밸브는 조절형인데 한쪽을 잠그면 다른 한쪽이 열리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하면 이쪽이 열리고 이렇게 하면 이쪽이 열려요. 그래서 이것저것 수로 방향을 고민하다가 시간을 많이 날렸는데 결국 선택한 방향은 밸브를 위로 올리면 청소용 스프레이건에만 물이 공급되고 나머지 비데와 변기는 잠깁니다. 반대로 밸브를 아래로 내리면 비데와 변기만 사용하고 스프레이건은 잠기게 됩니다.
수로는 사용하시기 편한 방법대로 설치하시면 되고 제 욕실 환경에서는 이게 최선이라 이렇게 설치해 주었습니다. 비데가 없다면 그냥 T형 밸브 하나에 수로와 변기 조절대를 연결해 주시면 끝나는데 비데가 있으면 T형 밸브를 두 개 써야 해서 수로를 살짝 신경 써야 할 겁니다. 막상 해보면 몽키 스패너로 좁은 공간에 너트 조이는 스트레스뿐이고 엄청 쉽습니다. 만약에 결속이 애매해서 물이 샌다 하시면 내부에 고무 패킹을 넣었는지 확인하시고 그래도 샌다면 겉에 테프론 테이프를 살짝 감아주셔도 좋습니다. 실제 설치해보면 하단 수도관에 T형 조절 밸브를 설치하고 좌측에는 기존 T형 밸브를 이용해 변기물 조절대와 비데 호스를 연결해줍니다. 그리고 T형 조절 밸브 상단에는 스프레이건에 사용할 샤워기 호스를 연결하면 끝입니다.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손에 물 묻히는 것과 몽키 스패너로 좁은 공간에 너트 조이는 스트레스뿐이고 설치는 엄청 쉽습니다. 자, 그래서 약간 혐오스러울 수도 있지만 스프레이건으로 머리카락 뭉치를 날려보면 수압이 굉장히 좋아서 물장난하기 아주 좋습니다. 앞서 계획한 것처럼 밸브를 위로 하면 스프레이건 쪽의 수로가 열려서 수압 중첩 없이 청소할 때 사용할 수 있고, 아래로 내리면 비데와 변기로 가는 수로가 열리고 스프레이건 쪽의 수로는 닫힙니다. 밸브를 잠그고 이렇게 눌러보면 찍! 안 나오죠? 뭐 스프레이건 쪽 수로를 항상 열어둬도 상관은 없는데 열어두면 수전이 항상 압력을 받는 상태이기 때문에 살짝 떨어뜨려도 수전에 크랙이 쉽게 가거나 사용하지 않아도 물이 질질 샌다거나 하는 노후 고장이 발생할 수도 있으니 애초에 잠글 수 있게 분리해두는 게 좋습니다. 설치는 끝났고 스프레이건을 보관해줄 홀더도 있어야겠죠? 저는 변기 본체 도기 뚜껑 사이에 끼워서 사용하는 걸 구매했는데 미처 변기 내부 구조를 생각하지 못하고 구매해서 약간 착오가 생겼습니다. 굉장히 찝찝하지만 일단은 이렇게 거치가 가능합니다. 사실상 샤워기 홀더와 같아서 다음에 벽에 부착하는 적당한 걸 구매하거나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보셨듯이 설치가 어렵지 않고 가격이 상당히 저렴한 편입니다. 무엇보다 쓸모가 많아서 굉장히 뿌듯하게 사용할 수 있겠죠. 어렸을 때부터 높은 수압을 가진 호스는 언제나 옳다고 생각합니다. 주말에 뭘 해야 하나 고민 중이시라면 정말 쉬우니 한번 도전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지금까지 번거로운 임지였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또 봐요. 안녕.